안녕하세요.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한 혁신로데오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매 물건은 원주에서 전원주택지로 가장 각광받는 지역인 원주시 판부면 서곡리 토지 매매입니다. 드론 영상으로 원주에서 유명한 백운산의 모습입니다. 원주에서는 치악산과 백운산이 해발 고도도 상당히 높으며 유명한 산입니다. 백운산은 산과 계곡 자연이 어우러진 지역으로 사시사철 전국에서 등산과 휴식을 위하여 즐겨 찾는 지역으로 백운산에 위치한 백운산 자연휴양림은 숙박비도 저렴한 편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다리 아래로는 용수골 계곡입니다. 백운산에서 내려오는 상류의 오염원이 전혀 없는 용수골 계곡은 원주 시민은 물론 전국에서 더위를 식히려는 관광객들이 많이 이용하는 지역입니다. 백운산 자연휴양림 근처는 전원주택, 카페, 원주에서 유명한 토속음식점, 민박, 펜션 등이 성황리에 영업하는 지역입니다. 원주 시내 원주역 신도시 약 4.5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10분에서 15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원주역, 남원주역세권 약 3.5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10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원주외곽순환도로 서곡교차로에서 약 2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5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서곡전원마을 내에 위치하는 전원주택지 토지 매매입니다. 현재 약 30여 호의 전원주택이 건축되어 생활하는 지역입니다.
원주 시내 원주역 신도시 약 4.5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10분에서 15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원주역, 남원주역세권 약 3.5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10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원주 외곽순환도로 서곡교차로에서 약 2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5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매매 토지는 건축 시 남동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상수도, 하수도, 오수관, 전기, 통신 등의 기반시설이 완비된 토지입니다. 대지인 본 토지는 약 102평이며 도로 지분은 약 24평으로 전체 면적은 약 126평입니다. 서곡전원마을 내의 토지는 처음에 분양 시에는 본토지와 도로 지분을 별도로 분양하였으나 현재는 도로 지분은 원주시에 기부 체납하여 도로 지분의 소유권은 원주시입니다. 원주시에서 도로는 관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사방이 산으로 포위된 서곡전원마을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으로 대체적으로 평탄한 지형으로 건축 시 상당한 토목 비용의 절감이 예상되는 토지입니다. 서곡전원마을 내에 위치하는 전원주택지 토지 매매입니다. 현재 약 30여 호의 전원주택이 건축되어 생활하는 지역입니다. 원주 시내 원주역 신도시 약 4.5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10분에서 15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원주역, 남원주역세권 약 3.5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10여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원주 외곽순환도로 서곡교차로에서 약 2km 거리에 위치하는 지역으로 자동차로 약 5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매매 토지는 건축 시 남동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상수도, 하수도, 오수관, 전기, 통신 등의 기반시설이 완비된 토지입니다. 지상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매매 토지와 접한 도로의 모습으로 차량의 교차 통행이 가능한 넓은 도로의 모습입니다. 도로의 소유권은 원주시로 이상 발생 시 유지보수는 원주시에서 담당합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으로 대체적으로 평탄한 지형으로 건축 시 상당한 토목 비용의 절감이 예상되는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모습으로 대체적으로 평탄한 지형의 직사각형의 잘생긴 모습의 토지입니다. 본 매매 토지를 기준으로 아래, 위, 앞쪽으로는 이미 전원주택이 건축되어 생활하고 있습니다. 공기, 자연, 계곡, 백운산이 잘 어우러진 전원주택지의 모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상수도, 하수도, 오수관, 전기, 통신 등의 기반시설이 완비된 토지입니다. 대지인 본 토지는 약 102평이며 도로 지분은 약 24평으로 전체 면적은 약 126평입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